그러면서 뭐 이, 이게 그러면 어찌 됩니까? 뭐 집 잡하고 이런다 하는데 그거 맞습니까?
그러니까 카드 대금을 못 갚으신 거예요?
예, 그거 오늘 갚으려고 저, 저, 전화를 하니까 그 뭐 안 된다 하면서 그래갖고 뭐 잡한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그거 어찌 되는 게고 몰라갖고 여쭤봅니다.
예, 예. 그러니까 돈을 갚으려고 지금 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예, 예.
아니지. 백만 원만 갚았잖아.
아, 그 카드 값을 만약에 천만 원을 썼으면은 그전에는 뭐 한 달에 얼마씩 떼가지고 갚잖아요.
예,
그런데 좀 늦었다고 한꺼번에 그걸 다 갚아라 하는 거라.
예,
그래 돈이 없어갖고 이 골치 아픈데 그 한번 그 좀 여쭤보려고 그럽니다.
예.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음, 다른 사정이 없는 한 카드 대금이 나오면 그 부분을 한꺼번에 다 갚아야 되겠죠.
예, 예.
할부로 만약에 본인가 카드를 사용했다 그러면 할부로는 그거는 매달 갚아나가면 되는 거고요.
아니 할부를 했는데 그 늦었다고 다 갚아라 하는 거라요.
예.
그런 법이 있습니까? 할부하는 게 날짜가 한 구 일 늦었거든요, 갚을 날이. 그러니까 오늘 갚으려 하니까는 한꺼번에 다 갚아라 한다. 돈이 그 있어야지 한꺼번에.
아니에요. 하- 카드를 할부로 사용하셨으면 매달 할부 금액만 납부하시면 돼요.
예.
그거는.
그 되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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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에서 카드사에 전화를 하니까는 그래 안 된다 그러면 한꺼번에 갚아라 하는데. 예.
아, 그럼 할부로 카드를 결제한 거니까 나는 할부한 대로 삼 개월이면 삼 개월 나눠가지고 계산, 그, 갚겠다라고 하시면 된다니까요.
아, 그러면 천 한 사백 되는 걸로 그러면 저, 저, 저 할부로 뭐 정해가지고 그래 하면 됩니까?
그 천사백만 원은 그동안 카드 쓴 거에 대한 대금이 연체돼서 천사백만 원 나온 거 아닌가요?
예. 예, 카드 연체된 게 아니고 카드 값을 내가 매일매일 했, 했는데 이번에 구 일 늦었습니다.
예,
오늘 그래 입금하려고 하니까 늦었는데 한꺼번에 해라.
예.
근데 그 돈이 얼추 천사백이 되더라고. 그 돈이 없어서 이걸 어쩌고 싶어서 하도 답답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여사님,
네.
돈이 없어서 카드 대금을 납입을 못 하는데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예. 근데 내가 제가 설명을 했잖아요.
예.
할부로 결제한 거면 매달 정해진 할부 금액을 납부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연체가 돼서 천사백만 원을 납부해야 되는 거면 전체로 천사백만 원을 갚아야 되는 게 맞아요.
예. 예. 아, 그럼 연체 구 일 동안 연체가 돼서 그래 그러는가 봐요. 예. 그러, 그러면은, 그러면 법으로도 다 한꺼번에 갚아야 됩니까?
만약에 할부가 아니라고 그러면 한꺼번에 갚아야 되는 게 맞죠.
어, 할부입니다. 할부. 할부인데, 그, 오늘 갚아요. 예, 예.
그러면 하, 할부로 결제한 금액만 매달 입금시키면 돼요. 그 부분은.
아, 바로 그러면 그 통장 연체가 돼서, 그래, 그때
아니, 연체됐잖아.
예.
구, 구 일 동안 연체가 돼서 한꺼번에 갚아야 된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면 그거는 한꺼번에 갚아야 되는 것이 맞죠.
예.
그거는.
그거는 예.
이거 맞는데 내가 지금 돈이 없으니까 일단 이 금액만 입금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음, 예. 예. 그러면 뭐 차비랑 이런 거 안 들어옵니까? 그러면 오늘 다 뭐 얼마라도 입금 하, 하면 예.
아니, 이제 차압을 하려면 카드회사에서 나를 상대로 소송을 해야 됩니다, 먼저.
예. 먼저 예.
예.
아이고, 이 참 태산이네. 그러는 거, 그러면은 다 못 갚아도 내나 할부로 가- 갚는 거, 그 돈을 오늘 갚으려고 마음 먹거든요.
예.
그, 그이라도 갚으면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예.
아, 아이고, 예, 그럼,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고맙, 고맙습니다.
예.
그만, 하여튼, 이어봐야 되겠다. 그게, 응?
엄마, 엄마. 지금 이 사람이 뭐, 뭐라는데 이해 안 가나?
간, 한다. 어,
카드사에서 못 갚으면 연체되면 다 갚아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리고 이게 차압당하면 저들이 소송을 건다 하더라고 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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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못 갚으니까 소송 걸면 이제 이게 집이 차압된다 그 말이라.
그게 내가 이- 입금시키보면 안 돼.
입금시키고 아무 소용없어 그거.
그거로.
그래, 그게 전체 다 갚아야 된다고. 몇, 백, 몇, 백만씩 갚는, 백만 뭐 몇 푼, 몇 푼 갚는다고 저것들이, 어?
뭘 그래.
그런 거, 피- 그거 소용없어 그거.
그러면 뭐 할 수 없네, 그러면.
없지. 하수 방법 없어요. 이제 계속 이제 안 갚잖아. 저것들이 소송 건다고. 그럼 집이 차압된다고.
다시 한번 상담 한번 물어봐야 돼, 카드한테. 오늘 건 가, 갚았거든, 아까.
필요 없다고 그거.
그래도 한번 물어봐.
전체 다 갚아야 된다 말했잖아 그 사람이. 금방. 아 진짜.
그, 굴 늦었다고 그지라.
그래, 그걸 늦어도 뭐, 다 전체 다 갚아야 돼 맞다고 하잖아. 연체됐으면. 아 진짜 말귀를 못하겠노.
그럼 할 수 없다. 돈이 어디 뭐 천사백 어디, 어디 있노? 그럼 저 서로 면들어 차간다고 하는데 뭐, 있잖아.
이제 소송 거는 거지.
아이고, 참, 기가 찬다고 짜고, 일을.